지난 시간에 우리 창세기 5장을 통해서 아담의 장남인 카인이 아니라 아담의 셋째 아들인 셋으로 이어지는 아담의 계보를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체계적인 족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족보가 강조하는 것은 누구든지 몇 년을 살았든지 다 죽었다. 죽음을 강조하는 죽음의 족보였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 에노스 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모든 인간이 에노스라고 하는 것이 그 족보를 통해서 증명된 것이죠. 그런데 그 셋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여주는 신약 성경 1장 신약의 최초의 족보는 생명을 강조하는 족보라 그랬죠. 낳고 낳고 거기에는 죽음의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족보, 신약 성경 최초의 생명의 족보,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이 공식 자체가 성경을 아주 간결하게 표현한 공식이 된다고 그랬죠. 누구든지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는 자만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추구한단 말이죠. 그분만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구주로 모셔요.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리게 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아니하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행동도 악하게 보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죠. 자, 중요한 사실은 여기에서 아까 보시고 하는 거 우리 저 동그라미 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 제일 위에 1절에 있는, 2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보고하고 연결을 하십시다. 이 보시고도 라아, 히브리 동사하고 똑같아요. 인간들도 세상을 보고 하나님께서도 보셔요. 그런데 인간은 세상을 보면서 거기에 있는 네피림들을 영웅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세상을 보시고 다 악하다, 풀한 당으로 보십니다.
전혀 판단이 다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떤 관점으로 살아가는가? 누구의 판단으로 살아가는가? 아니, 누구의 판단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는 생각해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 광야 가데스에 당도했을 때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한 지파에서 한 명씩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그 땅이 어떤지 사전 조사를 하고 와라. 그랬는데 정탐하고 온 12명 정탐꾼 가운데에서 10명이 보고를 이렇게 했습니다. 민수기 13장 33절이에요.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들의 거인들을 보았으니, 그 가나안 땅에도 네피림이 있었습니다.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 이 거인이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말로 거인이라고 번역한 히브리 말이 네피림이에요. 정탐꾼이 가니까 거기도 멋진 네피림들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 정탐꾼들이 본 그 네피림들이 얼마나 멋지고 크고 용맹스럽게 보였던지 주눅이 들었습니다. 열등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그 사람들 앞에 비하니까 우리가 보기에 메뚜기 같더라. 아마 그 사람들도 분명히 우리를 메뚜기로 봤을 것이야. 자, 본 겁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이 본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는 똑같은 사람을 보고 뭐라고 했는가? 민수기 14장 9절입니다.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개역 성경은 밥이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개역 성경 번역이 더 좋죠. 그 사람은 우리 밥이다. 밥은 뭐예요? 또 먹으면 돼. 우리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똑같은 사람을 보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랬고, 똑같은 사람을 보고 나머지 10명은 저 사람들은 위대한 영웅들이요 스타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관점의 차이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느냐, 사람의 관점으로 보느냐, 그 차이예요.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네피림들이 거대한 용사들이라서 내가 메뚜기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어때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자들이 낳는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커봐야 큰 고깃덩어리에 불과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무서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건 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제계에 계십니까? 조직에 계십니까? 아니면 정치계에 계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있는 그 분야의 네피림 스타 앞에서 여러분들 자신이 메뚜기로 여겨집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그 거대한 네피림 앞에서 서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나는 한없이 작아져서 메뚜기처럼 열등감을 갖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고지식하게 사는 내 남편이 잘 나가는 옆집 남편에 비해서 메뚜기처럼 여겨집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내 자식이 앞집 자식에 비해서 메뚜기처럼 여겨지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없는 네피림보다 하나님 있는 메뚜기가 훨씬 귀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없는 네피림은 모두 하나님의 때에 소멸의 대상입니다. 그들은 건지는 게 없어요. 그냥 끝날 뿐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를 메뚜기라고 업신여긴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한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생명으로 나를 영원히 책임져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 관점으로 우리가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늘 세상의 네피림을 동경하고 그들 앞에서 주눅들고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은 열등감을 갖느라 우리의 귀한 인생을 다 소진해버리지만 하나님의 관점을 가진다면 하나님 앞에서 메뚜기 같은 나의 인생이야말로 하나님의 손안에 장중에 든 존귀한 인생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1절을 다시 읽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사람들이 언제 또 타락의 나락으로 떨어지는가? 번성하기 시작할 때라는 거예요. 번성하지 않았을 때는 타락 안 했습니다. 그런데 번성하기 시작하니까 또 타락을 해요. 여기에서 번성하다고 하는 히브리어 라바브라고 하는 것은 번성, 숫자가 많아졌다는 의미도 되지만 커졌다는 의미도 돼요. 여러분, 사람이 정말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큰 일을 하지만 내가 큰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큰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작은 일을 하면서도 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은 자기가 크다고 생각하는 만큼 하나님과 무관해져요. 내가 크다고 생각하는 만큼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개입할 여지는 그만큼 내 스스로 차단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반드시 타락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 왕이 사울이지 않습니까? 한 민족의 역사에서 최초의 왕이 된다. 이거는 그 민족이 이 땅에서 씨가 마르기 전까지는 TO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어느 나라 역사에서 왕이 여러 명 있을 수는 있어요. 우리나라 2조 500년은 26명인가요? 그런데 한 나라의 최초의 왕이 된다. 이건 TO가 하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사울이라고 하는 분이 정말 얼마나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그 사울을 사무엘상 9장 2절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 소년이라는 말이 아이라는 말이 아니라 청년이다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이 살던 시대에 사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은 이스라엘에 없습니다. 체격도 누구보다도 컸습니다. 그 정도라면 사울이 야, 내가 대단하다, 내가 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우리가 주일 예배 시간에 보는 사도행전 9장의 사울하고는 다른 사울인 건 아시죠? <laughs> 그런데 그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무엘이 하나님이 사울아 너를 이스라엘 임금으로 기름 부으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사울이 사무엘상 9장 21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니이까. 사울이 네가 초대 왕이라는 이야기 듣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게 아니라 선지자님, 제가 이스라엘 사람 중에 가장 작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십니까?
사울은 이처럼 가장 준수하고 큰 사람이면서도 자기를 가장 작게 여겼습니다. 그런 사울을 하나님께서 한 민족의 초대 왕으로 삼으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그가 왕이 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왕이 되고 나서 그의 왕국이 번성해졌습니다. 군대가 번성해졌습니다. 그의 국고가 번성해졌습니다. 자기의 권력이 하늘을 찌를 만큼 커졌어요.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자꾸자꾸 엷어질 수밖에 없죠. 나를 믿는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등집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사무엘상 15장 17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당신이 스스로 작다고 여길 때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지금 당신이 그렇게 스스로 크다고 착각합니까? 그 말이죠. 그 생각을 버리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사울은 그 생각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작다고 여겼던 사울이 죽을 때까지 자기가 크다는 확신 속에서 살다가 비참하게 그 인생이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울이 죽은 뒤에 다윗이 새롭게 왕조를 세우지 않습니까? 다윗가가 이제 왕조를 다시 열었단 말이죠. 다윗 다음에 왕이 솔로몬 아닙니까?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죠. 그죠? 말이 쉬워서 그렇지 1000번제 정말 정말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확고하지 않고는 어려운 일이겠죠. 그죠? 하나님께서 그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셨어요. 열왕기상 3장 5절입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너 뭐 원하는 게 뭐니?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줄게. 요즘 말로 하면 뭐예요? 하나님께서 백지수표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백지수표를 주시고 너 원하는 게 뭐냐? 네 원하는 대로 하나 써라. 그럼 여러분들 뭐 쓰실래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구하는 것 하나를 쓰면 그것으로 잠시 멋지게 살는지는 모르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뭘 하나의 소원을 들어주신다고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무엇을 요구할 것인가? 우리는 평소에 생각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너 백지 수표 줄게 하나 써라 할 때 무슨 막강한 군대, 넓은 영토 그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나이다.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지금 백지 수표 내고 너 원하는 거 써라 했는데 솔로몬이 고백한 첫 내용이 하나님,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라는 게 뭐예요? 어린아이입니다. 저는 스스로 출입조차도 못하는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이 백성은 수없이 많습니다. 이 백성들을 바르게 재판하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솔로몬은 세상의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삶의 자리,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그 소명을 완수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얼마나 솔로몬이 예쁘게 보이셨는지 솔로몬이 구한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영화도 주셨죠. 작은 아이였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줄 알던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얻고 번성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타락한 삶을 살지 않습니까? 어떤 인간보다도 더 타락한 인간이 돼요. 그런데 사울 왕과 솔로몬 왕의 차이는 뭐예요? 사울 왕은 사무엘 선지자의 지적을 받았음에도 죽을 때까지 자기가 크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해서 파멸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크다고 하는 이 생각, 이 인생이 얼마나 그릇되었는지 깨달았죠. 그래서 작은 아이로 되돌아갔습니다. 그의 회개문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게 뭡니까? 전도서잖아요. 전도서. 이 솔로몬의 회개록이거든요. 그 1절, 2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내가 스스로 크다고, 내가 스스로 번성했다고 믿고 내 마음대로 살던 인생이 지나놓고 보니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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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는 거예요. 왜? 건져 올린 것이었거든요. 그 다 물거품처럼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끝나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살아라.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네가 하나님보다 크다고 절대로 착각하지 마라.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지 그분의 말씀을 듣는 어린아이로 살아라. 이것이 솔로몬의 회개문인 동시에 우리를 향한 권면의 내용이죠. 여러분, 10년 전에 비해서, 5년 전에 비해서, 1년 전에 비해서 우리가 얼마만큼 커졌습니까? 우리 가게가 좀 커졌습니까? 일터가 커졌습니까? 내 명성이 더 높아졌습니까? 직책이 높아졌습니까? 경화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고 그 자체만으로 만족한다면 나는 지금 영적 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커지는 만큼 그것 자체가 영적 위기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그것을 새로운 영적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위기는 언제든지 기회예요. 그러나 세상으로 커졌다고 하는 것이 영적 위기일 수 있음을 깨닫지 못할 때 정말 사울처럼 영원히 파멸할 수도 있는 것이죠.